안녕하세요. 나쁜 부동산입니다. 2020년 7월 10일 오늘 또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 일단 세 가지 말로 말씀을 드리자면 환수, 말소, 폐지, 무시무시한 단어들로 요약을 해드릴 수 있겠죠. 제가 맨날 일찍 요약을 한다고 하면서 이 영상이 굉장히 길어지는데 오늘은 10분 컷, 10분 안에 끝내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크게 이제 네 가지 파트에 오늘 나온 대책도 한 관계 협동 자료가 있고 국토부 자료가 있고 국토부 홈페이지에 가시면 뉴스란에 그 파일이 PDF로 한글 파일로 다 있죠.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국토부 건 약간 디테일하고, 관계 부처 건은 요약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체나 이런 데서 보신 건 다 관계 부처 파일이죠. 두 가지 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 파일들을 네 가지로 크게 요약을 하면 취득, 보유, 양도, 그리고 임대사업자 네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겠죠. 순서대로 이제 취득에 관한 부분입니다. 서민 실수요자 부담을 경감시키겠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확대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공을, 한마디로 특공을 확대하겠다는 건데, 이게 특공이 확대해서 뭔가 의미 있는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다고 하니까 서민의 기준은 저도 모르고 정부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만 일단은 <laughs> 주거 안정을 하겠다고 하니까 특공이 뭔가 유의미하려면 지금의 아파트, 서울 아파트, 누구나 원하는 건 서울 아파트니까요. 서울 아파트에서 유의미하려면 지금 분양가로는 택도 없죠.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 같은 일개의 유튜버가 할 말은 아니지만 이 특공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특공이 참 정상적으로 공정하게 선정이 되는가는 굉장히 미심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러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언론에 나온 건 이런 거예요. 3번 이런 이게 나왔죠. 이제 생애 최초 주택에 대해서는 취득세 감면, 현재 신혼부부에 대해서만 허용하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취득세 감면 혜택을 연령과 혼인 여부와 관계없이 확대 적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맞는 거죠. 지금은 이제 인구 감소 문제도 있고 남녀 대립 문제도 있고 평균 결혼 연령은 점점 올라가는 데다가 사실은 어쩌고 여러 가지 이제 옛날처럼 이렇게 한두 가지 경우로 이제 신혼부부 이런 거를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신혼부부에 대한 제한을 다 풀어버리는 건 아주 합리적인 말입니다. 그런데 한데 1.5억 원 이하는 100% 감면이고요. 1.5억 원 초과 3억 원, 수도권은 4억 원 이하는 50% 감면이다.
그런데 오늘 나온 이 대책의 그 파괴력, 네, 체감, 놀랄 수밖에 없는 이 파괴력에 비하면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애미가 국이 짜다. 네, <laughs> 국이 짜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4번, 네, 서민 부담 경감, 강조를 하셨어요. 중저가 주택 재산세율을 인하하겠다 했는데 사실, 네, 물론, 네, 그 재산세율, 예, 그 재산세도 약간 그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네, 대한민국 그 일반적인 시장 참여자 분들이 부동산판의 시장 참여자 분들이요, 네, 뭐 산에서 독야청청 하시는 분들 빼고, 네, 시장 참여자 분들에서는 중저가 주택의 재산세율이 크게 인하하는 게, 예, 와닿는 것인가? 이것도 약간, 네, 짜다. 국이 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건 뭐 그러그러합니다. 보시면 되시겠고, 다음에 이제 다주택자 단기거래에 대한 부동산 세제 강화, 한마디로 종부세를, 네, 종부세는 뭐 그동안은 뭐 굉장히 복잡했어요. 그쵸? 이런 거는 뭐 그 세금 취급하시는 그 세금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네, 딸딸 외우실 필요가 있었지, 일반인 분들은 사실 잘 알지도 못하시고 막상 이렇게 닥치시면 이제 알아보시고 하시는 부분이었는데, 이제는, 네, 이 어려운 숫자를 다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다 맥시멈이에요. 그냥 다 그냥 최고치로 때려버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를 어떻게 특정하느냐, 정부에서는, 네, 개인, 예, 개인, 이게 중요합니다. 개인 3주택 이상 및 조정 대상 지역은 2주택, 예, 이를 가지고 있으면 다주택자라는 것입니다. 예, 개인이라고 해놓은 건 법인은 무조건 이제는 때려버리겠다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나와 있습니다. 법인, 네, 따로 나눠놨죠. 개인, 법인. 다주택 보유 법인에 대해 중과 최고세율인 6%. 네, 그냥 근데 여기 뭐 최고세율을 이렇게 색깔을 칠해놓을 필요도 없어요. 모든 걸 다 그냥 맥시멈으로 때려놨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고요. 법인의 주택분 부동산 세액에 대해서는 기본공제 6억 원과 세부담 상한을 적용하지 않겠다. 네, 그렇죠. 기본공제를 안 하겠답니다. 네, 무조건 max. 금액에 상관없이 법인 너는 무조건 max. 그런데 이런 건 있죠. 그 법인이라고 하면, 네, 법법자에다가 이 사람인자 아닙니까? 예. 사람인데 사람 취급을 해야 되는 게, 네, 법에 의한 법인의 의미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뭡니까? 이 얘기는 사람 취급을 <laughs> 하지 않겠다. 너는 사람이 아니다. 네, 법인 뭐 사람 취급을 한다고 해서 많이들 하셨는데, 물론 폐단은 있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요 부분이죠.
다주택자 보유세 인상, 가로를 좀 이쁘게 쳐놓을 것이지 맨 앞에 붙이는 가로를 동글 괄호는 안 쓰지 않습니까? 보통 이 문서가 좀 그래요. 부동산 신탁 시 종부세, 재산세 등 보유세 납세자를 수탁자에서 원소유자, 위탁자로 변경했다. 요 소리가 무슨 소리가 밑에 친절하게 써놨습니다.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신탁할 경우 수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 종부세 부담이 완화되던 꼼수가 있었죠. 네, 부동산 신탁 종부세 회피 꼼수라고 그동안 알려졌던 이 꼼수를 방지하겠다는 차원에서 이것도 다 때려버리고 때려버리겠다라는 얘기죠. 이거는 뭐 옳고 그름은 어느 쪽에 서 있는 분들, 본인의 포지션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니까 제가 이걸 보고 뭐 잘했네, 훌륭하네, 뭐 이런 말은 드리기가 좀 약간 민망한 감이 있고요. 그리고 양도세, 단기 양도 차익 환수, 무서운 말이 하나 등장했어요. 굉장히 무서운 말이 하나 등장했어요. 환수입니다. 환수. 환수. 몇 년 미만 단기 보유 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율을 인상하겠답니다. 네, 1년 미만은 2만, 2년 미만은 기본세율. 그러니까 맨 처음에 50, 40 했다가 얼마 전에 12, 16에서는 요 숫자 맞추는데 약간 그 베리에이션이 있던 거 약간 고심한 흔적이 있었잖아요. 이제 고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70, 60, 70, 60 만땅을 때려버렸어요. 다주택자 중과세율 인상. 네, 그래서 그 포인트 각각의 여러 가지 그 경우의 수가 있던 포인트를 그냥 이것도 다 그냥 맥시멈으로 다 때려버렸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내년부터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뭐 지나가는 말로 이런 거 들은다고 그런 게 다 머리에 남아있진 않죠. 2021년부터 분양권도 양도세 계산 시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포함됩니다. 그 본인의 주택수를 계산하실 때 반드시 이거 이제 계산 잘못하시고 그 실행을 하셨다가 이제 정리 작업 들어가셨다가 나중에 큰일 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일단 환수, 이 말도 되게 웃겨요. 그냥 내용만 보면 그냥 세율 인상 아닙니까? 이거 그냥 세율 인상, 그냥 세율 인상이라고 그냥 써도 될 것을 굳이 환수라는 단어를 썼어요. 환수. 네. 제가 막 끝날 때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보도 자료는요, 제가 봤을 때 다 짧은 생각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티가 너무 많이 나요. 특정 대상을 위해서 어렵사리 이렇게 단어 선택을 하신 것 같다는 냄새가 좀 나죠. 네, 그래서 취득세 부분, 이것도 이제 이게 제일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제일 이해하기도 쉽고 체감이 되는 부분이죠. 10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빨리 가겠습니다. 취득세 부분, 네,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네, 2주택부터 8%, 3주택 이상은 12%입니다. 근데 그 주택에 대한 취득세는 원래 기본은 4예요. 근데 그동안은 뭐 1.2라든가 1에서 3%인데 이거는 이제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뭐 법리적으로는 깎아준 거였어요. 그래서 뭐 일반 뭐 오피스텔이나 수익형 부동산, 그러니까 공동주택을 제외한 모든 부동산들은 다 4%에 뭐 이것저것 찔끔찔끔 귀염둥이를 더해서 4.6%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은 4%예요. 4%, 4, 8, 12. 계산은 <laughs> 저희들이 헷갈리실까봐, 네, 아주 간단한 식으로 이제 이걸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취득세 부분, 특히 법인은, 네, 그냥 다 12%다. 네, 한 개든 두 개든 100개든 1000개든 무조건 법인 너는 나쁜 놈이니까 12%. 네, 이렇게 됐습니다. 뭐 감면 혜택도 배제가 됐고요. 근데 이런 문제도 생각해 보실 게 있어요. 네, 일시적 2주택이라고 하죠. 일시적 2주택자 혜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근데 지금 이거는 다 주택수에 대한 이 취득세가 굉장히 많이 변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걸 만들었을 때는 일시적 2주택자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야 되죠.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시적 2주택이라는 이 제도를 만든 근거 자체가 거주 이전의 자유, 네, 무려, 네, 헌법에 명시된 거주 이전의 헌법 제14조에 명시된 거주 이전의 자유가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거주 이전을 지금 대한민국 주택시장에서 거주 이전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는, 네, 일시적 2주택, 네, 2주택은 뭐 두 개 있으니까 뭐 때려 맞는다 이겁니다. 근데 이사하기 위해서 잠깐 2주택이 되는 거는, 네, 그거를 가지고 너는 투기다 라고 하는 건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일시적 2주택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여기 들어가 있었어야 되는데 당연히 헌법에 기초한 내용이기 때문에 없어요. 굉장히 다급하게, 네, 전에 나왔던 게 6월 17일이었죠. 근데 오늘은 7월 10일입니다. 한 달도 안 돼서, 네, 20일 만에 대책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누군가의, 네, 국토부 장관님보다도, 네, 더 위에 계신 분의 강력한 의지에 따라서 급하게 만드시다 보니까 뺀 것 같습니다. 이걸 일부러 뺐다면 와, 그거는 국민을 위한 정부가 아니겠죠. 네, 물론 당연히 그렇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임대사업자 부분이죠. 이제 여기도 굉장히 어렵게 써놨어요. 그리고 의외로 대한민국의 주임사분들이, 주택임대사업자분들이 그렇게 30만 명 정도 되시는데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이제 수요가 되겠죠. 그래서 내용은 이거예요. 단기 임대 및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 준공공이죠. 준공공을 폐지하겠다. 네.
그동안 공적 의무를 강화, 이건 말이 좀 이상해요. 폐지한다고 해놓고 8에서 10년을 공적 의무를 강화 의무기간 연장? 뭡니까? 네. 신주임사입니까? 이거는 없앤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어쨌든 그래서 폐지 유형 관리, 폐지되는 폐지, 아까 환수, 폐지, 네, 환수, 폐지, 말소. 네. 단기 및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로 등록한 기존 주택은 임대 의무기간 경과 즉시, 네, 자동 등록 말소. 이거 약간 그쵸? 그냥 누가 봐도 약간 좀 뭔가 법을 위반하는 소지가, 논란의 소지가 굉장히 많은, 네, 자동 등록 말소. 왜, 그쵸? 임대 의무기간 종료 전에도 자진 말소 희망시 공적 의무를 준수한 적법사업자, 이 공적 의무도 굉장히 무서운 단어예요. 그렇죠? 적법사업자에 한해 자발적인 등록 말소를 허용한다. 자발적인 등록 말소, 너는 자진 납부를 했으니까 임대 의무기간 준수 위반 과태료를 면제해 주겠다. 이건 당연한 얘기죠. 예, 안 그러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대표적인 게 이거죠. 임대사업자 많이들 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기 위해서, 네, 예전에, 네, 임대사업자를 많이 이제 등록을 정부에서 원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혜택을, 네, 지금 요새 말만의 혜택을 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겁니다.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5년이에요. 이게 5년입니다. 네, 5년을 해야 되는데 임대사업자 단기 임대, 장기 임대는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단기 임대 4년이에요. 네, 4년입니다. 4년. 근데 그동안은 단기 임대든 이거든, 네, 등록 말소, 자동 등록 말소가 없고 그냥 무한히 연장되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4년으로 하신 분들도 꽤나 많으시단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굉장히 이거에 관계된 분들은 공무원분들도 전화를 많이 받고 하셨을 거예요. 이거 그러면은 <laughs> 5년을 해야 특례를 받는데 4년 후에 자동 말소라며요. 그러면 나는 이거 안 돼. 아니면 그동안 받아먹은 게 있으면 여러 가지 합산배제 이런 거 다 토해내야 되는가, 과태료 내야 되는가. 그럼 8년으로 늘린다 그러면 해줄 거냐. 그리고 이렇게 이걸 다 없애고 이건 임대사업자 너희들 이제 너희들 다 투기꾼 막 이러고 있는데 이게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임대사업자분들은 네, 피가 마를 수밖에 없죠. 전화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이런 거에 대한 것도 네, 밑에다가 당연히 네, 이 보고서를 만들고 좀 꼼꼼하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런 내용을 다 넣어 넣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를 안 하고 그냥 발표를 했다는 게 그 대학생 그 방학 내내 땡땡 놀다가 학생, 꼭 대학생에 특정할 건 아니죠. 땡땡 놀다가 그 개학 뭐 한 이틀 남겨놓고 방학 숙제 하듯이, 네, 그때 막 이틀 3일에 걸쳐서 막 하지 않습니까? 막 밤새 가면서, 네, 할 거 다 하고 이제 새벽 2시에 시작하고 게임 한 판 하고 새벽 3시에 시작하고 그러다가 한 해 뜰 때쯤 시작해가지고, 네, 뭐 그런 <laughs> 꼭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 보도자료라는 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뭐 계약갱신 청구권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죠. 매입임대는 안 된대요. 그렇죠. 써놨습니다. 근데 또 건설임대는 또 된대요. 이거는 좀 이상한 게 좀 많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빨리 끝내드려야 되니까, 네, 관계부처와 협의한 게 맞나? 네, 기재부나 국세청 숫자가 안 맞죠. 하나는 4고 막 하나는 5고 4만 하고 그냥 날려버린대고 여기선 5를 해야 되고 말이 안 맞아요. 관계부처 협의한 거 맞나? 안 된 거 같죠? 네, 됐으면 이렇게 나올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늘 있었던 문제지만 그 여러분들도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지방세, 국세가 지금 분리가 돼 있고, 그러니까 그 국토부에서 보는 주택수와 국세청에서 보는 주택수 다릅니다. 뭐 그런 문제도 있고, 뭐 고질적, 굉장히 고질적 문제, 홍보 부족이죠. 이거는 그 담당 공무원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지방세 하시는 분들은 자기 파트밖에 모르고 국세 하시는 분들은 자기 파트밖에 모르기 때문에 상대방 쪽을 알지도 못하고 안다고 한들, 네, 그분들은 책임을 지는 걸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이야기해 줄 리가 없죠. 그래서 양쪽에 항상, 네, 한쪽에만 문의를 해보시고, 아, 이렇게 진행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다치는 수가 <laughs> 있어요. 양쪽 꼭 다 해보시고, 그리고 그 양쪽 공무원 이야기 다 들어보시고 이거를 종합을 하셔서, 네, 사적으로, 네, 싸제, 돈 주고 상담받는 싸제 가셔서 꼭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너무 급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 일시적 2주택 문제죠. 이 헌법을 무시하진 않겠죠. 설마. 네, 그건 정말 설마입니다. 그리고 이 건설 임대는요, 이거 뭐 꼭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건설 임대를 막으면 안 되는 부분인데, 나중에 뭐 기회가 있으면은, 네, 이거 굉장히 지금 지방에서 그냥, 네, 그 폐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뭐 따로 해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뭐 뉴 주임사를 만드시려나? 아까 주임사는 나쁘다. 주임사는 지금 투기의 목적에 다 이용되는 아주 취지는 좋으나 잘못 이용하고 있는 제도라고 해놓고선, 네, 여기 의무기간 연장 8에서 10년, 10년 이상 공적 의무, 그래서 이상한 여지를 남겨놓으셨죠. 뭔가, 네, 뉴 주임사를 만드시려나? 물론 높으신 뜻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책, 네, 정확히는 보도자료를 보고 흡족해할 사람이 좀 제 머리에는 좀 떠올라요. 한 분과 그리고 그 대중분들 중에 좀 양쪽 끝단에 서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언뜻 보시고, 굉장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아, 저것들 투기, 거주의 대상인 주택 가지고, 투기를 일삼은 저자들이, 아, 이제야 피를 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내심 흡족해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당연합니다. 당연한데, 기분이 좋아진다고 실제로 나에게 득이 되는지는 굉장히 미심한 부분입니다. 옛날 드라마예요. 굉장히 옛날 드라마면 굉장히 오래된 드라마, 미국 HBO에서 만든 웨스트 윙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철저하게 미국의 민주당 위주로, 제작된 드라마인데 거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택시기사가 조시 라이먼이라는 그 배역이 있어요. 민주당의 핵심 참모, 대통령의, 그 바틀렛 대통령의 심복이죠. 조시 라이먼을 알아보고 말을 건넵니다. 나는 당신 당 안 찍었어요. 세금을 더 내라고 해서. 조시가 그러죠. 당신이 내는 세금이 아닙니다. 택시기사가 또 그래요. 공화당 쪽은 세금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당신 세금을 줄여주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게 나와요. 물론 이 자체는 사실은 너희들을 도와주는, 택시기사를 도와주는 건 민주당인데, 공화당의 이상한 헛소리에 택시기사 당신이 무식해서 그렇죠. 당신이 내는 세금을 더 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공화당이 줄여준다는 세금도 당신 세금이 아니라 부자들 세금인데 너 착각하는 거야 라는 좀 조롱이 섞인 이제 에피소드인데요. 그래서 이 고 노무현 대통령 때 종부세 논란, 그때만 해도 비슷하게 얼추 많이 회자가 됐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달동네 사면서 종부세를 욕하는 어르신분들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딱 들어맞는 내용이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왜 지금 이거를 하냐 하면은 사람이요, 제가 이 바닥에 있다 보니까 아이 또 내용이 길어지네요. 선도 없고 악도 없고 사람이란, 제가 이 바닥에서 본 사람 중에 자기 서는 위치에 따라서 모두가 다 바뀝니다. 자기의 서는 위치에 따라서 다 자기 본인의 입장이란 게 항상 바뀌고 선도 없고 악도 없고요. 물론 제가 늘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전세 사기꾼, 이상한 부동산 파는 임대보장에서 속여가지고 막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나쁜 사람이지만 그 이외에 일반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판의 이 시장 참여자분들이 과연 선과 악이 있는가, 그리고 서민이라는 개념이 이 대한민국 부동산판에 과연 맞는 개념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옛날에는 찰떡 같은 비유였지만 지금도 어떻게 보면 물론 내용은 반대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반대예요. 서는 위치에 따라서 항상 바뀌는 것 같습니다. 뭐가 옳고 그른지, 물론 그 아파트라는 건 누구나 다 살고 싶어하는 강남 아파트 이런 거 말고 일반적인 아파트는 좀 안정화가 돼서 대한민국 국민들 여러분들 다 내 집에서 편안하게 전세 같은 거 2년 3년씩 맨날 이사 다니고 이런 거 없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좋겠는데 과연 이 졸속적인 이 보고서가, 이 졸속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냥 맘 편히 내 집에서 살 수 있는 미래를 과연 땡겨올 수 있는 이 졸속한 <laughs> 보고서인지는 굉장히 미심하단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냥 저의 짧은 단견이고요. 그냥 걸러서 들으시고 역시나 여러 가지 기량을 기르셔서 스스로 훌륭한 선택을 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